때가 아냐. 기다려. 민중들 비요동친다. 좀 더 조심. 하지. 술에 취하지 마. 우리 마주칠 적군은 잔인하다. 정면 승부로 승리가 가능할까? 말로 승리를 외치긴 쉽겠지만 정예 부대와 싸움은 쉽지 않아. 내가 기회를 잡자. 민중들 무기 들고 모이게 할 결정적 신호. 마리우스 늦었군. 이제는 우리가 누군지 알릴 시간. 정의로 살 건가 오페라처럼 살 것인가. 자신의 물어라 각오는 돼 있나. 부잣집 학생들 놀이는 아닌가. 이 세상 색깔은 날마다 변해가. 붉게 분노한 자의 피, 검게 암흑시대 가고, 붉게 밝아오는 세상, 검게 밤의 날들 끝나.
공연 시작 오 분 전입니다. 전체 배우와 함께 대기시켜 주세요.
뭐 또 시간 빨리 간다. 뭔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는겨. 다시 다시 편지 한 번에 있는 걸로 보여줘. 마지막 한 발 남았다.